안녕하십니까. 5월 10일 관심종목 좀 보겠습니다. 지수를 먼저 보겠습니다. 자, 코스피를 놓고 보면 추세를 이탈시키거나 그런 흐름은 전혀 없습니다. 내일 밤 9시 30분에 CPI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예, 그 발표되고 난 다음에 미증시가 어떻게 되는지가 가장 중요한 흐름, 예, 그 정도 체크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죠. 나스닥을 기준했을 때 이 박스권은 3개월 동안 못 넘어간 거, 여기를 CPI 발표하고 난 다음에 돌파가 되는지 내일 모레죠. 그죠? 확인하면 됩니다. 종가상으로. 자, 여기서 기간 조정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진행형이죠. 그래서 작은 쌍바닥도 만들고 지금 뭐 쓰리바닥 만들고, 조금 대응하기가 어려운 시장인데, 근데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네, 눌림목입니다. 그죠? 말 그대로 1, 2, 3, 4 이런 식으로 눌림목 진행. 여기서는 매수로 보는 게 정석이 맞죠. 그죠? 네. 자, CPI 발표 불확실성 제거되면 목요일 날이 자동으로 변곡이 된다라고 생각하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낙폭과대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종목도 잘 모아서 좀 가시면 차후 이게 이제 5파동 올라갈 때 종목도 큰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 종목도 위주로 지금 좀 매수를 좀 하고 있는데요. 같이 한번 해보실 분들은 여기다 문의해 주시면 되고요. 자, 코스모화학도 이제 뭐 그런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낙폭과대 종목들 중에서. 예, 그 종목, 낙폭과대 주에서 하나 지금 코스모화학을 좀 어제 말씀드렸었던 부분인데, 매수가가 53,000원 이하. 오늘 최저가가 53,000원 딱 터치하고 나서 꼬리가 좀 달린 부분이죠. 잡혔나 어쨌나 모르겠는데, 최저가 대비해서는 한 4% 가까이 좀 들어 올리면서 마감이 좀 됐습니다. 예. 자, 이거는 이 자리는 뭐 3% 5% 뛰기보다는 기본적으로 두 자릿수는 좀 봐야지 되는 자리라고 좀 보시면 돼요. 한 자릿수 보고 팔기는 너무 아까운 자리죠. 자, 내일도 똑같은 자리에 매수가 그대로 놓을 테니까 이렇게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투파워. 자, 이건 이제 매수가에 이제 들어온 상태입니다. 10,000원 손절가만 칼같이 좀 잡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수가 지금 이렇게 힘들게 하는 이유는 이제 특히 이제 코스닥이 많이 힘들게 하는 부분이죠. 수급 상황이 이제 꼬여서 그런 건데, 에코프로 그룹주가, 에코프로 BM이 추세가 깨졌다 그랬죠. 추세가 깨졌고, 에코프로는 오늘 추세가 잠깐 이탈되면서 장중에 좀 많이 이렇게 좀 흘러내리는 흐름이 나왔었죠. 얘네들이 시장 좀 많이 끌어내렸습니다. 오늘 투심 위축도 되는 부분이고. 자, 내일 에코프로 BM 눌림목을 좀 공략할 수 있는 자리인데, 저희도 오늘 정확히 얘기하면은 여기다가 이제 매수 걸어놓고 있었는데요. 약간 부족한 자리에서 올라갔어요. 22만 4천원인데 22만 7,500원에서 올라가더라고요. 좀 많이 좀 아깝네요. 여기다가 이제 매수 대결하고 있었는데, 지난번 그 4월 달에 여기 최저가 잡아드릴 때 25만원이라고 얘기 한번 해드렸었던 기억나실 겁니다. 지금 여기 이 자리는 1차로 좀 노릴 자리고요. 이 자리는 뭐 기본 또 두 자릿수 이상 노릴 수 있는 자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내일 오늘 저가를 깨고 한번 내려오는지, 저가 깨고 내렸다서 쫄 게 아니에요. 예, 저가 매수 말 그대로, 예, 저가 매수 기회로 1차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한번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낙폭과대주로는 이제 이 낙폭과대 들어가는 거예요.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그래서 내일 한번 에코프로 BM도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이렇게 좀 보고요. 이 지투파도 다 낙폭과대고 원전주는 다 낙폭과대예요. 자리 자체가. 예, 얘도 낙폭과대고 코스모화학도 그렇고, 그 리튬 관련주도 전부 다 낙폭과대고, 그 다음에 이제 로봇, 챗GPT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낙폭과대. 웬만한 건 다 낙폭과대입니다. 그죠? 예. 그래서 지수가 이제 미증시가 이 박스권을 딱 뚫고 나가면 코스피가 다음날, 예, 미증시 다음날 이제 20선 위로 뚫고 나가게 되겠죠. 그러면 이제 파동이 좀 시작되는 건데, 이때 이제 종목들이 좀 많이 움직이기 시작을 할 거예요. 예, 이게 빠르면 목요일날 나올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걸 생각하고 보셔야 돼요. 자, 요 정도만 설명드리면 될 것 같고요. 내일도 뭐 장은 뭐 그닥 좋을 것 같진 않고, 오늘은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 BM 때문에 지수가 좀 많이 흔들렸는데, 거의 뭐 매수, 제 기준에서는 매수를 해야 되는 자리가 맞거든요. 그래서 내일은 오늘보다는 조금 덜 흔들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얘가 오늘 저가를 지킬 거냐, 한번 슬쩍 깼다가 다시 꼬리를 달 거냐, 예, 그런 이제 자리가 될 것 같은데, 지수는 뭐 얘 보고 이제 판단하면 되는 거니까. 그리고 얘를 보면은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M파동으로 이렇게 빠진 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빠졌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여섯 들어올렸죠. 그죠? 그러니까 내일이 저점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이렇게 해서 참고를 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이렇게 낙폭과대주 매집할 종목 진짜 많습니다. 같이 해보실 분들은 기본적으로 당연히 뭐 두 자릿수는 무조건 봐야 되는 거고, 뭐 20, 30% 노릴 종목들이 뭐 허다하죠, 지금은. 네. 그래서 꼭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